네, 안녕하세요. 펨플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할 맵은 바로 점프맵 학습입니다. 제가 점프맵을 너무 못한다는 사실 다들 알고 계시죠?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렇게 점프맵 학습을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제가 못하는 게 잔뜩 있겠죠? 그러면 제가 한시에서 빨리 시작해보죠. 지금 5회 딱 맞췄는데 밤 돼간다. 밤은 내 세상이지. 안녕하세요. 몰라요. 오늘 점프 훈련을 할 거예요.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가시길 바랍니다. 첫 번째 점프 헐. 아, 솔직히 쉬웠다. 안 돼! 됐다. 세이브. 코너 점프. 코너 점프. 코너 점프. 안 돼! 야! 자, 착지. 야! 자, 이렇게 가고요. 자, 한시라도 더 빨리 쟁크님을 따라잡아야 돼. 이렇게 세이브 하고요. 이 정도면 쉬운 탈출맵은 깰 수 있을 거예요. 극한 점프. 블럭의 한 머리가 블럭의 모서리가 힌트입니다. 아, 전 이거 알고 있죠. 이걸 누가 모르니? 누가 모르니? 누가 모르니? 누가 모르니? 아, 이거 쉽네. 계단 점프. 아, 쉽네. 오, 안 돼. 안 돼! 쉬웠는데. 잘못했다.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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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. 자, 기어오르기. 이건 탈출맵 중에 조금 있을 거예요. 자, 야, 핫, 나니, 가자. 아, 저 제대로 해보지. 핫, 지, 아, 아씨.
어허, 역시. 이거 뭔가 dropper가 좀 닮은 것 같다. 잘 됐다. 얼음 점프. 얼음 점프는 가속이 붙어야 합니다. 그건 나도. Oh my god. 가속이 중요해. 아씨. 완전 장난 한 번만 더! 이제 장난 안 칠래. 쟁크 따라 잡아야 해. 자. 아, 이거 단편되네. 단편이야, 이거 단편. 이거 틀림없이 단편이다. 아우! 나의 착각이었다. 어, 뭐야, 왜 나가? 아. 하자! 그물 걷기. 이런 겁니다. 그냥 이렇게 중간으로 가잖아. 나도 알고는 있는데. 쉽게 가는 법. 죽는다. 아, 세이브 안 했다. 괜찮아. 이렇게 가면 되는데. 응? 뭐가 걱정이냐고. 일단 세이브 해주고요. 아, 이거 쉽지. 앞으로 걸어가면 끝인데. 여기까지입니다. 플레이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End. 왠지 점프해서 탈출맵으로 된 것 같네. 무슨 소리입니까? 제게는 아주 열심히 도움이 됩니다. 자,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? 저는 다음에 다시 더 재밌는 걸 가지고 돌아올 테니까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하기 많이 눌러주세요. 그러면 안녕 여러분. 부스터 가속받은 다음 점프! 점프가 안 돼. 간다. 점프! 점프! 아!